샌베노!
산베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 오래간만이에요.
네. 코로나도 있고 힘들었죠.
네네.
네.
아, 요즘 또 날씨도 추워서, 아, 네, 네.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러니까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힘차게 한번 가봅시다. 그 전에 우리 팩트 체크를 할 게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아, 예.
예. 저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효시, 우리 명적 싸봤다.
아, 효시. 아, 명절. 네네네.
아니, 프랑스 외인 부대가 활 쏠 일도 없고. 그게 무슨 일이냐, 막 이거.
아, 제가 사실은 그 당태종의 부장의 그 비서 역할을 했었습니다.
뭐라고요? 다시.
뭐라캐노, 진짜.
<laughs> 자, 그냥 해보세요. 예.
네, 총사령관의 부관 역할을 했었습니다.
예. 아, 당나라 총사령관의 부관.
네네. 출신이에요. 제가 부관 출신. 그래서 그건
뭐, 판타지니까. 영화구나, 영화.
자, 지금 이제 화면 나왔고요.
<laughs> 예, 아, 영화.
아, 지금 화면 나왔어요.
네. 예.
그렇게만 해도 알아들을 거예요.
네. 그럼 두 번째 팩트 체크.
이거 많이 들었어요. Tout le monde opposition.
예.
Allez, tout le monde opposition! 이거 한국, 이게,
그게 불어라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예.
Tout le monde opposition 내 전라도 머리라고 했잖아, 그렇게.
그래서
예.
요것도 팩트 체크 준비했습니다.
Opposition, opposition, opposition.
오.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물어보고 갈까요?
네네.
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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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아, 재배.
미국 밀리터리 잡지에서 1위로 뽑혔다. 도대체 어느 잡지냐?
음. 아, 그거는
뭐 이런 질문.
매년 똑같은 사람을 이렇게 선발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해마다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리더십이냐, 전술이냐, 전략이냐, 어떤 뭐 새로운 무기들을 사용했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매년 좀 달라져요.
아,
만약에 해상전이다. 그럼 뭐 이건 믿어.
이순신.
그렇지.
예.
당연하죠, 그거는. 뭐,
칭기스칸은 그런 경우에 많이 뽑혔었죠.
그렇죠.
지난 1000년을 바꾼 가장 위대한 인물 1위.
음, 네네.
예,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뽑았던 겁니다. 뭐 이런 경우가 있었고.
네네.
자, 팩트 체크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이제 본론 이야기 해봅시다.
네.
저는 사실은 굉장히 궁금한 게 특수부대 출신이지 않습니까?
음, 네.
예, 특수부대가 봤을 때 칭기스칸 군대 뭐가 가장 훌륭했을까요? 왜 그들은 그렇게 엄청난 성공을 이룰 수 있었을까? 뭐라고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특수부대는 장비빨이에요.
아, 장비빨.
일단 장비가
나 야구할 때 글러브 이런 거 말하는 겁니까? 이게 비싼 글러브 쓰면 에라를 안 해.
그렇죠. 그 왠지 공이 짝짝 붙는 느낌 나잖아요.
자기가 들어오더라고.
그렇죠.
예, 아, 장비빨이구나.
그게 장비빨이에요. 네네. 그 중에서도 말.
그럼 몽골 군대 장비빨은? 말.
진짜 이건 말이에요.
그렇죠.
네네.
몽골 말.
몽골말. 그 지난번에 우리 그 작가님하고 같이 몽골 갔었을 때 우리가 말을 타고 좀 다닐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랬죠. 우리 타봤죠, 또. 예. 그 영상도 막 깔리겠는데? 오, 좋아요. 네.
아, 네.
네.
근데 그때 느꼈던 게 왜 몽골말이 지구력이 강하지? 그때 되게 작았거든요.
작죠. 몽골말.
말이 되게 작았어요.
조랑말.
근데 전에 저도 프랑스에서 이 승마를 배워봤기 때문에 유럽에 있는 아라비아 말들, 아라비아산 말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고 처음 말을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좀 위압감을 느껴요. 눈망울도 크고 막 근육에다가 엄청 크거든요.
그렇죠. 예, 폼이 나지. 내가 타도 폼이 나, 그 말은.
딱 섰을 때 그 등자 안장 위치가 머리 위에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그 말인데
예. 예. 그렇죠. 외국 영화 보면 많이 나오는데 기사들이 의자를 딛고 올라가잖아, 거기를.
멋있잖아요. 그 정도로 되게 멋있잖아요.
예, 그 정도로 높죠. 예.
막 무스큐를 탁 해가지고.
예.
근데 왜 이런 말들보다 작고 볼품없고 목이 두껍고 짜리몽땅한 말들이 지구력이 강할까?
예.
다리도 심지어 짧아.
그렇죠.
왜 그런 말들이 그렇죠.
몽골말은 뭐 몇 배를 많이 뛰니까. 예.
왜 그럴까 항상 궁금했었는데 제가 징기스칸에 관련된 또 그 몽골과 관심이 생겼기 때문에 징기스칸 책을 읽다 보니까 아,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
예. 뭐예요?
몽골 말들의 그 원래 활동 무대인 뭐 울란바토르 주변 이 초원이 우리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고도가 높아요.
아,
한 1300m 정도 이상.
예. 폐활량이 좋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폐활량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면 더 오래 뛰고 지구력이 좋고 당연한 거죠.
그렇죠. 어.
몽골말이 지구력이 좋다는 건 엄청 유명한 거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익히 소문이 난 건데, 그러니까 유럽 말들, 아까 그 멋있었던 유럽 말이나 아라비아 말들은 2시간 정도 뛰면 정말 폐에서 피를 토하고 죽는다니까요.
제가 이 사극을 많이 찍습니다. 근데 사극을 찍다 보면은 뭐 기승도 많이 하잖아요.
예.
말을 타면.
예.
말을 타다 보면 말에 관련된 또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예.
이게 여담인데 제가 아까 전에 당태종의 부관이라 총사령관의 부관 출신이라 그랬잖아요.
예. 어, 그렇죠. 예.
근데 실제로 우리도 영화를 찍을 때 그때 안시성이었는데 안시성 영화 찍을 때 말들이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그 말들이 그 스케줄을 끝내고 나면은 그 트럭 안에 들어가가지고 말 전용 침대처럼 해가지고 이동 수단 거기에서 이제 쉬게 되는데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애들이 피를 막 코 입에서 팍 토하고 죽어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어, 음, 어. <laughs> 말침대, 예. 오, 실제로 봤어요, 그런 거?
예. 실제로 피가 흥건하게 그렇게.
그러니까 나도 책에다 그 이야기 써놨잖아요.
어.
말이 2시간 동안 전속력으로 뛰면 죽는 그런 이야기.
근데 그 전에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어떠한 뭐 그 증상이 없어요.
유럽 말은 특히 많이 그러거든. 음,
징조.
그렇죠.
사전 어떤 예후적인 어떤 증상이 있어야지, 야, 얘 아프니까는 병원에 보내자 뭐 이런 게 있는데 얘네가 뭐 할 때 카메라 액션 그러면 뭐 와 하면서 칼 뽑아갖고 막 달려가는데 그 뭐 문제가 없었어.
음,
근데 그 다음날 보면 피를 토하고 죽어 있어요, 말들이.
음,
그 정도로 아라비아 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크고 막 근육질에 굉장히 잘 달리는 엄청난 체력을 가진 말 같지만 사실상 이 2시간 정도 바짝 뛰고 나면 진짜 안에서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지구력이 없어서 그렇게 자기는 모르는 거예요. 폐가 터지는 지경인 걸 모르고 뛰다가 폐가 먼저 터져서 코피를 쏟고 죽는 거죠.
나중에 물어보니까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예, 자기들이 모르는 거죠.
진짜.
말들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은 감독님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말들이 알아요.
예. 어.
컷 하면 말들이 일제히 머리를 쫙 돌려.
<laughs> 어. <laughs>
빨리 돌아가려고. 우리는 뭐 어떻게 안 해도 고삐를 안 당겨도 자기가 머리를 탁 돌리고 막 뛰기 시작해.
어딘가로. 네. 어. 아, 그거 그러면 풀 들어갈 때는 없고 우리나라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그죠? 그 저기 마방 말침대 그쪽으로.
아, 말침대 뭐 이런 데로? 아, 그렇군요.
거기 가면 이제 기본적으로 옆에 그 볏짚하고 물하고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먹으려고 가는데 말들이 이 후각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대요.
네. 네. 아, 오케이. 그렇죠. 예, 영리하죠.
그래서 만약에 여성분들이 향수를 뿌리고 오잖아요. 얘네가 여성인 줄 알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습게 한다는 거예요. 가다가 막 괜히 막 객기부리하고 이래가지고 저 낙마시키려고도 하고.
어. 이거 여성, 남성 나누면 안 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향수의 문제는 크진 않아요.
음.
그런데 말을 탈 때 머플러가 이렇게 막 펄럭거리거나 멋있어야 되니까 말 탈 때 그러거나 막 이렇게 팔락팔락한 머리, 화려한 색깔의 옷 이런 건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말들이 놀래서 뜁니다.
음,
그거 하나. 두 번째가 아까 그 카메라 컷도 알아듣는 애들 자기 집으로 올 때쯤 되면 전속력으로 뛰어옵니다.
네, 맞아.
그러니까 몽골 같은 데 가서 말을 탈 때 돌아오는 길에 마지막 10분 매우 위험합니다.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네네.
자, 이게 여담이었고. 그런데 프랑스에 있을 때, 외인부대에 있을 때는 뭐 타고 다녀요?
네.
말 타고 다니지는 않잖아.
저는 기갑부대에 오래 있었는데, 탱크, 그러니까 기갑부대니까 탱크지.
탱크? 아, 기갑부대, 탱크.
저희가 탔던 탱크는 AMX RC라는 기종입니다.
어렵고, 예.
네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바퀴가 각각 3개씩 해가지고 6개 독립 그 서스펜션, 유기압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워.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탱크입니까? 이거?
아, 그건 아니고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 이 핵심이 뭐냐면 예전에 74년도 이럴 때 한창 냉전 시대 때 그 2차 세계대전 프랑스가 굉장히 굴욕을 당하고 막 이러면서 프랑스 국방부에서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어. 예.
지치지 않는 탱크를 만들자 해가지고, 그 전에는 2차 세계대전 때 뭐 전쟁을 하다 보면 맨날 탱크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오. 아, 장고장.
엔진 크랙 가고 뭐 하다 보면
어, 그거 장고장 그 문제 딱 하니까 그 몽골 병사 생각나네. 이 몽골 병사들은 전장에서 장고장이 없잖아.
조금 스치거나 이런 것은 아무 문제가 아닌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조금 스친 거는 털어내고 그냥 라일락 한 잔 마시고 딱.
그렇지, 그렇지. 그 잔고장의 문제는 고쳐야 됩니다.
음.
해결해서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어요? 프랑스는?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아이디어를 짜냈던 게 탱크에다가 야 280마력짜리 선박 엔진을 한번 붙여보자.
배에서 쓰는 엔진?
그렇죠. 왜냐하면 배는 항상 바다 위에서 떠 있으면서 24시간 엔진을 가동 중이기 때문에 엔진의 그 지구력이 매우 강합니다.
어, 어. 아, 그 탱크 안에다 선박 엔진을 넣어서 24시간 가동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몽골 말이겠네, 그러면.
거의 비슷하죠.
오, 프랑스 외인 부대는 칭기스칸 군대의 전략을 거기서 쓰는구나. 장비에서.
네, 의도치 않게 그렇게 <laughs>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엄청난데요? <laughs> 아니, 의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요.
네, 이 정도면 훌륭한 거지.
어. 그래서 엔진 소리도 굉장히 그 배 엔진 소리 부두둥 하면서 시동이 걸리기도 하고 한 가지 문제가 생겨요.
야, 음.
여기서 또
아니, 재현하는 목소리 너무 재밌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예,
저희가 프랑스 외인 부대는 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프랑스도 해외로 자국민의 군대를 파병을 하려면 그 국회에 그 허가가 있어야 돼요.
예. 음. 왜 국회 동의는 당연히 있어야겠죠.
국회에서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근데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국회 동의를 안 받고 대통령령으로 바로 명령을 내려서 갈 수 있는 부대가 프랑스 외인 부대예요.
음. 어,
24시간 안에 딱 준비해갖고 분쟁 지역으로 날아가는 거죠.
어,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뭐 코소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에 항상 개입을 하잖아요, 외인 부대가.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걸 탱크를 만들 때 취지와는 다르게 격납고에 있는 시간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예.
근데 배 엔진은 이게 꺼주면 잔고장이 그만큼 많이 생긴답니다.
어. 아, 오히려 끄면 안 되는?
오히려 끄면 안 되고 계속 돌려줘야지 이 엔진이 굉장히 부드럽게 자주 그 운행을 할 수 있는데, 야 파병 간다 그러면은 해외로 미션 간다 그러면 뭐 4개월, 5개월 이렇게 격납고에다가 넣어놓고 안 만지잖아요.
음, 음.
갔다 오면 꼭 문제가 생겨요. 잡 문제가.
그렇다고 전쟁을 계속 하자고 할 수는 없고, 예, 그거는.
그렇죠.
그런데 탱크에서
예.
지구력이 좋은 탱크를 만든다는 발상 자체가 굉장히 훌륭한데, 그러면 그 외인부대 용병들 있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
어디 어디가 있어요? 그런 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스위스 바티칸 지키는 용병.
아, 바티칸, 예.
그것도 용병으로 하죠. 스위스 용병이라고 하고, 그리고 굉장히 뭐 소설이나 아니면 영화에도 많이 나오는 구르카 용병이 있고.
음, 음. 아, 구르카.
어,
그 네팔의 세르파는 그 사람들?
맞아요.
아, 그 부족들.
그러니까 구르카 용병도 똑같아요. 결국에 구르카 용병도 예전에는 그 험준한 산악 지역을 넘어가다 보면 나귀조차 지나가지 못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 거기는 세르파들이 다 등짐 지고 올라가가지고 짐을 다 넘겨주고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인데,
예. 그러니까 막 6,000m를 슬리퍼 신고 다니잖아.
아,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슬리퍼여서 세르파인 거야? 아니, 미안해요.
빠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 세르파를 했던 사람들이랑 심폐 기능은 엄청날 거 아니에요.
엄청나죠?
예.
키는 작지만 심폐기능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대영 제국에서 한창 세력을 확장을 하면서 네팔까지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네팔과의 전쟁을 하는데 그때 구르카 애들하고 붙어봤더니 영국 병사들은 고산지대라 헥헥거리는데 한 걸음 한 걸음 떼기가 어려워.
예. 어,
근데 뭐 키가 작은 놈들이 씩씩씩씩씩 이러면서 바바박 쏘고 숨고 바바박 쏘고 숨고 그러니까 와, 쟤네 뭔데 저렇게, 우리는 한 걸음 걷기도 힘든데.
어. 아, 그렇지. 어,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영국 군대가 구르카 병사들한테 싹 반해버린 거죠.
그래서 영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용병이.
예.
예, 영국 용병인 거죠, 구르카가.
아, 뭐 단순히 뭐 체력이 좋아서 한 건 아니고 이 사람들이 산에서 살던 사람들이라 그런지 참 심성이 좋은가 봐요.
예, 예. 음,
전쟁은 전쟁이지만 그 영국군한테 요구를 했어요. 우리 밥 먹는 시간만큼은 지키자.
음,
어? 밥 먹는 시간만큼은 지키면서 전쟁을 하자.
어,
그러니까 얘네들 봐라. 좋아. 그러면 우리도 티타임 인정해줘.
음,
오후 4시에 딱 티타임.
어,
영국 군대의 특이점이 여기서 나오는데 탱크에 보면 차를 끓일 수 있는 포터가 다 있습니다.
예,
이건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시설인데 그 정도로 티타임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야, 밥 먹는 거 콜.
음,
그러면 우리는 티타임을 인정해줘.
음.
그래갖고 서로 서로 바바바박 하다가 야! 야! 스톱 스톱 스톱! <laughs> 점심시간! 점심시간! 이러면 오케이! 점심시간! 이러다가 밥 먹고 또 싸우다가 따다다닥 하다가 상대방이 보고 스톱 스톱! 티타임! 그러면 오케이 티타임 해가지고 매너도 좋고
또 매너도 좋고 뭐 이래서 이제 반해 가지고 영국군이 데려가게 된다.
전쟁할 때 매너도 좋았대요.
어,
서로 끝나고 나면은 악수도 하고 그리고 서로 서로 그 부상병들이 있잖아요.
어.
부상병들도 서로 서로 치료해주고
그건 히포크라테스 선서가 해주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예.
그 나중에 이게 이 여담인데 그 싸울 때 서로 그 최대한 살상은 좀 피하게 하려고 했던 모양이.
여튼 그렇군요. 음,
그래갖고 나중에 티타임 챙겨줘, 식사 시간 챙겨줘, 서로 치료해줘 하다 보니까 친해진 모양이에요.
예.
그래갖고 정든 거지.
정들어서 용병으로. 아,
그래가지고 막 총을 쏠 때 조금 옆으로 해서 바바바바박 쏘는데
예. <laughs> 맞으면 안 되니까. 그 전쟁이,
바바바박 쏘는데 얘가 툭 가다가 아! 하면서 넘어져.
어,
그러면 나중에 가가지고 이제 야 잠깐 쉬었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야 너 아까 내가 여기다 총을 쏘는데 그쪽으로 가면 어떡해. 그러면 야 한 곳에 있으니까 다리가 저려가지고 아, 옆으로 간다는 게 맞았네.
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서로 치료해주고 차도 같이 나눠 마시고 하다 보니까 정이 들은 거예요.
음, 예,
나중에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진지하게 얘기한 거죠. 야, 여태까지 봤던 애들 중에 너네 진짜 우리랑 잘 맞거든, 코드가.
음,
한번 우리를 위해서 같이 한번 싸워보지 않을래?
어,
하니까 그때 먹고 살 게 없었잖아요. 그때 2차 세계대전 이제 끝나고 뭐 이럴 때 한창 뭐 먹고 살 게 뭐가 있었겠어요.
음,
그때 물류의 흐름도 원활하지 않았고, 오케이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뭐 그 영국 용병이 된다라는 게 마을에서 진짜 잔치할 정도의 자부심과 명예가 됐죠.
음. 돈을 많이 받으니까 일단 가면은 자기 나라 이 환율하고는 너무 다를 거 아니에요, 돈이.
어, 네팔 입장에서는 돈 많이 받아요.
예, 예,
네팔 입장에서는 돈 많이 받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아예 초등학교 가면 아버지가 그런데요. 너는 커서 <laughs> 영국 용병이 되어라.
어.
우리 그 판검사 되어라.
구르카가 되어라가, 그치.
이런 것처럼 우리 가문의 명예를 높여라. 그래갖고 어렸을 때부터 뭐 윗몸 일으키게 해갖고 예전에 한번 보니까 사진에서 그 구르카 소년이라고 사진이 올라왔는데 식스팩이 <laughs> 해가지고 소년이 식스팩 이렇게 해갖고 나오더라고요.
음, 예, 어. 그래, 어렸을 때 막 하고 이런 이야기들 저도 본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말, 몽골 말들이 가지는 지구력, 그 오랫동안 뛸 수 있는 거고, 멀리 갈 수 있는 거고, 그게 이제, 예,
음. 지금 공통점이 뭐냐면 몽골의 말들 그리고 프랑스 우리가 탔던 AMX RC 탱크 요거랑 그 다음에 구르카 용병들의 그 고산지대에서 단련된 그 폐활량 요런 것들이 하나가 공통점이 되어서 사실 곳곳에서 전장에서 굉장히 큰 역할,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예, 예, 탱크, 예, 예, 음. 그렇죠. 몽골 말의 이제 우수성 이야기들. 제가 봐도 그거는 상당한 장점이고, 엄청난 장점이고, 그리고 아까 말한 공통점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와닿아요.
네. 네네네.
내 프랑스 외인 부대를 안 가봤는데 거의 느낌이 오고 있어.
음.
오, 그 탱크 멋있는데?
저는
한번 쫙, 예, 보여드려야지.
옆에 보면은 그 탄약수, 탄약병 탁 하는 게 있어요.
예.
포를 딱 하다가 파붕 쏘고 나면 그다음 딱 밀어놓으면 탁 한 다음에 들어가는데 평상시에는 위로 올라와 가지고 이 소총을 쏩니다.
<laughs> 음, 예.
소총을 쏘는데 그때 이제 도로에서 운행을 할 때 산악에서 팍 달리는데 그 위에 딱 올라왔는데 우리 그 헬멧하고 마스크 다 그걸 쓰고 있는데도 그 바람이 얼마나 센지 진짜 오 이러면서 숨을 못 쉴 정도였어요.
탱크가 너무 빨리 가서 앞으로?
그때 한번 맥시멈으로 한번 밟아봐라 그랬거든.
어,
그래갖고 그때 무전으로 들어보니까 90 조금 안 나옵니다.
얼마나 나와요? 예. 90km?
90km 조금 안 나옵니다.
오,
되게 빨라요. 근데 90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체감 속도는 굉장히 크고 그리고 탱크가 전장의 그 왕자 아닙니까?
그렇지. 문 열어놓고 다니니까. 예. 예.
그래서 딱 위에서 딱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으면 이게 기분이 그때 딱 말 위에서 딱 이렇게 딱 하면서 했을 때, 아,
음, 칭기스칸의 마음이 그때 있었겠다. 그렇지. 예. 예. 멋있습니다. 우리 초원 위에서 칭기스칸 기마병이 된 것처럼 딱 한번 자세를 잡고 인사를 드립시다.
네. 왜요?
왜냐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됐다고.
이걸로?
예. 자, <laughs> 아닙니까? <laughs> 예.
그래서 그때 그 90km로 확 가는데 마치 그 아랍 그 사막의 폭풍처럼 팍 가다 보면은 정말
예. 만화처럼 말이 먼저 쭉 뛰어가.
그 다음에
한참 뒤에 먼지가 몽몽 나요.
비행기 구름 우리 근대에서 역사를 바꾼 그 전쟁을 보면은 이 속도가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
어디?
나는 1등은 알아, 무조건.